인권이니 자유니 하는 서구적 개념에 거부감 드는 요인. 인권이니 자유니 민주주의니 피씨니 하는 서구적 개념에 원초적인 거부감이 드는 요인은 기독교와 근본적 풍토로 있는 유교의 차이이다. 서구는 기독교 이념이 묵자와 유사하다. 죄의식 바탕으로 무엇이든 공동체에 무한희생 절대헌신해야 한다는 게 깔려있다. 무한희생이 지나치자 그것에 대한 방패로 자유와 권리를 열거해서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식이 발달했다. 동아시아는 주류 유가가 묵가를 배척해와 무한희생을 요구하기 불가하고 그럴 시에 역성혁명이 정당화된다. 규율 방식도 필요적 의무를 열거하는 식이고 의무를 제외하면 무한자유가 보장된다. 유교 국가의 세계 최저세율도 이러한 관념에 근거하고 국가는 개인의 간섭을 최소화한다. 즉 유가는 애초에 자유를 내재하고 있는 중도적 사상이다. 헤겔에 의하면 동아시아에서는 무엇을 어떻게 행동하며 살아야 하는지 규범화되어 있다. 부부, 부자, 형제, 친구 및 군신에 이르기까지 행동양식이 열거되어 있으며 이것을 어기면 사회적 비난과 제재를 받게 된다. 따라서 그들에게는 그 외의 도덕, 양심과 같은 내면적인 정신세계에 관련된 일들을 생각할 필요가 없게 된 것이다. 즉 지킬 것만 지키면 자유가 열려있다는 얘기다. 기독교는 무한희생, 무한책임, 무한의무 정신이다. 그런데 뭘 자꾸 무한으로 희생하다 보니 들고 일어나 권리를 요구하게 되고 확정된 권리 범위에 한해 예외적으로 희생하지 않는 관념 확립되었다. 그런 범위 밖에 있어서는 기부문화 등 희생을 많이 한다. 반대로 동양은 의무가 아니면 기본적으로 희생을 안 한다. 태생적으로 자유롭기 때문에 자기 사람, 자기 것이라는 인식이 없으면 희생하지 않는다. 서구는 인위적으로 인권이니 자유니 민주주의니 피씨니 발명해야 그제서야 그들의 권리가 보존되는 것이고 그러니 권리에 집착해 되는 것이고 동양은 인권이니 자유니 민주주의니 피씨니 발명하지 않았어도 상관없었다. 말하지 않아도 단어로 규정짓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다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유교사회에서 자유만 강조하는 것 자체가 이질적이다. 언제는 사유재산 없었나? 언제는 왕 비판 못했나? 즉 어떤 자유와 권리를 굳이 일일이 나열해서 내세우는 걸 보면 그거 당연히 있는 거 아니냐, 원래는 없었던 것처럼 말하네. 어떤 절대적 권리를 내세워 필요적 의무는 하나도 안 하겠다는 거야. 나는 거부감, 이질감을 지울 수 없다. 이것이 한국이 민주주의 체제와 부딪히는 근본적 원인이다. 서양의 전통은 원칙적 의무, 예외적 권리로서 권리가 없는 영역이면 신으로부터 주어지는 의무가 무한대. 동양은 전통은 원칙적 권리, 예외적 의무로서 의무가 없는 영역이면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권리가 무한대. 서양은 권리를 확보하는 기술이 고도로 발달하여 종교적으로 가해지는 과도한 의무를 줄여나갔다. 동양은 답게 의무를 규정짓는 기술이 고도로 발달하여 원래 풍토가 자유롭다 보니 할 거는 하자는 주의로 갔다. 지금 한국에 필요한 건 자유인가 의무인가? 나는 사람이 해야 할 것도 안 하는 자유과잉의 시대라 생각한다. 한국에는 서구처럼 신으로부터 주어지는 의무가 무한대라는 종교적 배경도 없다. 서양은 종교적으로 무엇이든 무한희생이 강요되므로 권리를 보장하면 권리 의무의 균형이 맞을 수 있는데 서양식 권리 관념만을 수입해 한국에서 권리만을 강조하게 되면 권리만 무한대로 팽창해버리고 의무는 아무도 하지 않고 방치되는 결과에 이른다. 모든 사람이 유교 못지않은 순수, 기독교로 개종하지 않는 이상 당연한 귀결이다. 서구와 달리 한국에서는 자유가 문화적 토양으로 깔려 있어서 자유를 더 강조할 것도 없을 뿐더러 내 것, 내 가족, 내 편을 위해서 일하고 시키지 않은 건 굳이 기본적 자유를 존중하되 예외적 의무를 확실히 규율하는 것이 중요하다. 서구는 애를 낳는다는 관념이 가도로부터 개인에게 내려가서 혼외 출산을 하든 어떻게든 개인 단위에서 이룩하지만 한국은 사회적으로 촘촘히 정교하게 규율된 의무가 박살나자 곧바로 사회가 무너져 내린다. 부모와 가정과 사회라는 정교하게 세팅된 굴레를 한국 사람은 원하고 그게 있어야 그 굴레에서 안심하며 자유롭게 살 수 있다. 최소한의 굴레 외에는 무슨 음식을 먹든 술을 먹든 춤을 추든 음주가무가 오히려 권장된다. 팔십칠 민주주의자들이 틀렸고 한국은 아무런 의무 없는 나라가 되어 망해가고 있다. 한국의 소위 민주주의자들 대가리 속에는 공자의 정명론은 없고 맹자의 역성혁명론만 있다. 물론 서구도 기독교 관념이 무너져 무한희생 절대헌신 정신이 퇴색되고 똑같이 자유과잉으로 수렴하고는 있기는 하다. 서구에서는 기독교를 무너뜨려 원칙적 의무를 제거했다면 동양에서는 유교를 무너뜨려 예외적 의무를 제거하는 식이다. 무한희생으로 돌아가기 싫은 서양이면 몰라도 자유를 내재한 전통을 가진 동양에서 최소한의 의무까지 없애려고 난리를 치는 것은 이해할 수 없다. 이 민족은 십육 세기에도 대비는 과부에 불과하고 주상이 애비 없는 놈이라 나라 꼴이 제대로 되냐고 상소 올려대도 신변에 문제없던 민족이다. 십팔 세기에야 비로소 볼테르가 나는 당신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다.
그러나 당신의 말할 권리를 위해서는 함께 싸우겠다 고한 것은 유교의 관용 정신을 뒤늦게 서구에 도입한 것뿐이다. 원래도 숨쉬듯 있던 것을 서구 자유주의의 업적으로 뒤늦게 얻어낸 양, 원조도 모르고 사기치는 자유주의자들을 혐오해야 하는 시대이다.